안녕하십니까, 삼류여행 중인 쌤입니다. 여기는 지금 중국 리장이고요. 제가 리장에 온 이유가 그 세계 삼 대 트레킹으로 알려진 호도협 트레킹을 하기 위해서 온 거라서 거기 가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출발. 한숨 자고 있는데 거의 다 왔나 봐요. 어, 회사라고.
到后面那个车三百五。哎。
우와, 차를 중간에 한번 갈아타네요. 이 차 타고 되게 한참 올라왔거든요.
好，下来啊。
어, 다 왔네.
哎呀，这个车停在这个路上，我们也不好停啊。
现在
现在在这里。
어, we here 나시 나시
对，对对对对，现在这里。
아, 아, 现在 나시 아, and 얼스.
哎，对，二十，哎。
어, 안녕하세요. 말 타라고요? 말 타? Horse? 따가닥 따가닥? <laughs> 不要不要. <laughs> 오케이. 어. 아, 十元。两个?好好好. 이거 대나무 오 위안에 샀습니다. 오 위안. <laughs> 천 원. 아, 너무 아무도 없으니까 좀 적적하고 좀 이게 맞는 길인가 싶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도 있다. 지금이 여기랍니다. 나시 게스트하우스. 말도 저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쉼터처럼 뭐 간단한 과일, 음료수, 초콜릿 이런 거를 팝니다. 등산로길이 이상합니다. 거의 한 시간 정도 계속 오르막만 있어요. 일단은 또 가보겠습니다.
뭔가 분기점이 되는 코너와 여기 노란색 글씨가 있습니다. 제발 이제 뭔가 차마고도와 같은 평지야 나타나라. 나타났구나. 오. 하, 산도 높은데 뭐 이런 약수나 시냇물 같은 게 안 흐르네요. 세수만 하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Hello. Where you guys from? I mean, I mean, Tea horse. Oh, did you did you stay there or just uh, one night? 아, 저 친구들이 묵었다는 Tea Horse 게스트하우스 차마객잔. 저도 거기서 묵을 건데 거기 가면은 한식을 판답니다. 뭐 라면에 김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삼계탕도 팔고 그런데 가서 맛있게 먹어야죠. 와, 진짜 그림 같습니다. 구름이 가만히 걸려 있거든요. 운난성이 구름과 바람이 쉬어가는 곳이라고 어디서 제가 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여기 이런데 구름이 쉬고 있습니다. 와. 等一下. 토요일날. <laughs> 재밌습니다. 아, 제가 다 저 뒤에 하얀 우비 입고 계신 분, 그분 남편이지 남자친구가 저 앞에서 큰일 보고 있다고 <laughs> 잠깐 기다리래요. 어? 타쇼 셔마, 타쇼 셔마. 제 마음은 어, 지금 그 차마객잔에 벌써 가 있어서 거기서 시원한 맥주 한 잔과 삼계탕은 혼자 먹기엔 좀 많을 것 같고 뭐 맛있는 한식이 뭐가 있을까 그거 먹는 거에 이미 가 있습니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저 뒤에 우르르 또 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어쩝니까, 여기 산 중, 중간에서 화장실도 없는데 어떻게든 해결해야지. 조심해야 됩니다. 어딘가 잘 은폐를 해놨을 텐데.
우와, 와, 와, 저돌, 와, 죽을 뻔했습니다. 와, 조심해야지. 저기 보이시나? 뭔가 산 중턱에 되게 이쁘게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 저기가 차마객잔이 있는 데는 아니겠죠? 아직 지금 나오면 너무 이른데. 아까 저 위에서 보였던 마을 거의 다 왔네요. 드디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차마객잔입니다. 어, 트레킹을 멈추기에는 지금 시간이 조금 이르긴 한데요. 그래도 멈출 때가 왔으면은 멈춰야겠죠? 여기가 체크인하는 데인가? 어이구, 한국분들 엄청 많이 오셨었네? 아, 여기는 그냥 식당인가? 어, 일단은 메뉴를 한번 봐봅시다. 한국 요리, 토종 닭백숙. 아, 배추김치 따로 파는 거구나. 어, 김치볶음밥 왜 이렇게 싸? 삼계탕 is 따더마.
Yeah, big. 是的，参鸡汤是大的。你想吃参鸡汤对吧？
아, 한숨 자고 방금 씻고 나왔습니다. 샤워장은 방에 있는 게 아니고 저기가 화장실하고 샤워장이 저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마객잔을 기준으로 오른편에 쫙 있는 게 옥룡설산, 그리고 요거 기준으로 왼편에 있는 것이 하파설산. 무지개 떴어요. 짠. 시간이 됐습니다. 삼계탕 먹을 시간이 됐습니다. 마방주?
这个这个是大的，big。
따더.
这个是小的，small。
어...
对，big。
아, 아, 오케이, 쭝다, 쭝다.
中的，
응. 어, 뭐야?
我们自己做的。
니, 어,
我们家，my grandfather。
我闻。
음, 好的好的好的. <laughs> 냄새 좋네. And 어, 삼계탕 准备吗
嗯，这个它一楼去一楼。
일로 어. 지금 촬영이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어, 한 방울이라도 흘리면 안 된다. 야, 근데 이거 오십 도라는데 하긴 이거 먹고 푹 자면 되겠습니다. 먹으러 갑시다. 우와. 아우씨. 어, 나왔다. 차마객잔에서 먹는 삼계탕입니다. 아, 근데 이게 그 까만 닭 오골계예요. 또 이런 건 처음 먹어보네. 원래는 삼계탕이 이백육십 위안인데 어, 저는 혼자라서 좀 많다 그랬더니 반계탕 해주면서 딱 정확하게 반값 받으셨어요. 백삼십 위안. 그리고 이건 마방주. 뭐 여기서 자기네 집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예, 그렇다고 합니다. 국물이, 어, 아, 어, 이거 국물, 국물을 따로 주시는구나. 와. 아, 삼계탕이네. 아, 맛있네. 아, 뭐 계속 나오네. 김치. 잘 먹겠습니다. 아, 아, 밥 주시네. 아, 谢谢. 밥도 나왔습니다. 김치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와. 근데 왜 오골계를 하시지? 중국에서는 오골계가 더 약간 고급 닭인가? 익숙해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오골계. 그래서 처음 비주얼이 약간 까마니까 좀 징그러운데 맛있습니다. 와. 호도협의 두 번째 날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흐리고 걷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물을 좀 사야 되고, 그리고 아침밥을 준다 그랬는데, 와, 와, 너무 많은데? 호도협 트래킹 두 번째 날 시작합니다. 구름 보십시오. 와, 아무래도 길을 잘못 든 것 같습니다. 하, 중간에 저쪽 도로로 내려가는 길로 빠진 것 같아요. 한참 내려왔는데 이거. 아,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길, 이 길. 아, 전 일로 갔었거든요. 일로 갔다가 한참을 내려갔다 왔습니다. 아, 이것도 정상길이 아닌 것 같은데 가면은 뭐 길은 만나겠죠. 아, 진짜 힘드네. 길을 완전 잘못 든 것 같습니다. 아, 아 힘들어. 씨. 아, 저기 누구 계셔서 그래도 안 되는 중국어지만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请问下，请问下，后条下去哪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谢谢. 아, 일로 가라는 건가? 아, 씨. 아, 여기 화살표 있었구나. 와, 아니 이거 보세요. 길이 이렇게, 진짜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와, 이거 못 볼 수도 있잖아요, 바닥에. 와, 근데 이거 좀 억울합니다. 이거 진짜 단체로 가시는 분들 말고 혼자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 헷갈리신 분 없으실라나? 와, 억울한데? 제가 어중간하면은 길 잘못 든 것 같고 되게 억울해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원체 길치고 원체 그런 적이 많아가지고. 근데 이번은 아휴, 힘들어. 좀 억울하네요. 아무도 없으니까 무슨 진짜 옛날 방랑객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다 이 <laughs> 대나무 지팡이 짚고 다니니까. 셀카 좀 찍겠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우와, 여기서 배경으로 찍으면은 이렇습니다. 우와.
중도객잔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갈게요. 중도객잔. 와, 분위기 좋은데? 이야. 저는 이 중도객잔이 그때 예약할 때 만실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차마객잔으로 했는데, 차마객잔에서는 뭐 식사하고 차 마시고 조금 쉬었다가 좀 더 하이킹하고 중도객잔에서 딱 자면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오, 라떼 진짜 맛있어 보여요. 와, 커피 맛 죽이네. 커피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아, 진짜 맛있네. 아.
来人，
와, 谢谢谢谢。
客气。
어, 어, 수박 주셨어요. 아, 중도객잔에서 정말 인생 수박 먹고 갑니다. 이제 또 움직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아, 라떼 너무 맛있네. 자, 또 떠나봅시다. 길이 여긴 좀 험합니다. 주의. 느낌표 떠 있네요. 하... 와, 시원합니다. 아, 자, 조심합시다. 미끄러울 수 있어요. 어우, 우와. 어, 좀 위험하긴 위험하네.
와, 이제 호도협 트레킹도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저기가 최종 종착지인 티나스 게스트하우스가 아닐까 음, 아쉽기도 하고 또 무사히 잘 내려와서 안도감도 들고 그렇습니다. 실은 이제 슬 다리가 좀 풀려가고 <laughs> 있었거든요. 트레킹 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막 되게 어려운 코스도 아닌 것 같고 경치도 너무 좋고, 어, 오실 때 뭐 스틱이야 대나무 밑에서 사면 되고, 대나무 굉장히 좋습니다. 부담도 안 되고. 근데 트레킹화만큼은 꼭 챙겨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그런 거를 챙겨 오지를 못해서 그냥 평상시에 신고 다니는 런닝화 갖고 있거든요. 조금 미끄럽습니다. 누군가 쓰겠죠.